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프로미스나인 축하합니다. 네, 더쇼 초이스 프로미스나인 소감 들어볼게요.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네, 먼저 플로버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어, 매 이렇게 여름마다 활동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플로버 분들 덕분입니다. 이번 활동도 이렇게 잘 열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하는 프로미스나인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플레디스 스태프분들도 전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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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버
고마워. 고마워요.
최고다!
네, 소감 한 분 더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가 진짜 플로버밖에 없어요. 플로버 너무너무 사랑하고
최고다!
진짜 최고다 플로버 너무너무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번 여름 우리랑 같이 보내요.
마지막으로 생방송 투표 점수를 합산한 영광의 일 위는 프로미스나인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네, 어, 플로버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 슈퍼소닉 활동 정말 덕분에 행복하게 감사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플레디스 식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그 저희 가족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고생해주시는 저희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 그리고 저희 안무, 안무쌤 분들 감사드리고요. 플로버 너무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그렇다면 과연 일 위의 주인공은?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어, 네, 플로버 너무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울어요?
네, 오늘 저희 일 등 이렇게 안겨준 플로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매번 감사하다고밖에 얘기할 수 없어서 너무너무 미안해요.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프로미스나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럼 오늘의 일 위는 네, 이번 주 일 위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프로미스나인 정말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와, 플로버 저희 일 위 했어요. 이렇게 오, 멋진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항상 이렇게 어, 멋지게 어, 옆에서 서포트 해주시는 저희 플레디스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의전팀, 에이앤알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헬멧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스타일리스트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